주문이요.
와, 배달이잖아.
야, 순발력 이거 못 참는다.
자, 할게요.
내가 아, 긴장돼.
네, 응, 할게요. 자, 주문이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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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처음에 또 뭐야, 이거? 언니. 야, 힘든 거 내지 마.
아이, 잘 만드는데?
맛있게 드세요.
아!
빠르대.
자, 할게요. 아, 배달이요.
아이고.
아, 왜 안 들어?
맛있게 드세요.
안 들어. 배달이요.
이게, 아? 잠시만, 이거 빨간색 있나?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 내가 더 빠름.
자, 시로씨 잘하시네요.
그러게. 뭐야, 잘해.
잘하는 게 아니라 침착한 거야.
음, 그러면 주문이요.
와, 배달이잖아.
다음 드릴게요. 전 지금 좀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.
아니야, 설마.
주문이요.
아니야.
와, 이거 너무
언니.
언니 점심 먹었잖아요. 맛있게 드세요.
와, 와, 당신 뭐야?
빠르다.
여기서 한 가지도 못한 우리 <laughs> 팀 언니는 아직까지 헤매고 있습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어려운 거 없나? 주문이요.
이거 뭐야? 어떡해.
다들 천천히 하면 안 돼? 나는 기회 좀 줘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자, 시로 언니가 정답입니다.
맞아, 이거 빨간색 박에 있어.
노란색이 먼저예요.
아.
회장님.
아,
회장님. 주문이요.
어우, 좁아. 어우, 좁아. 점점 여기 좁아지고.
못 나왔어. 못 나왔어.
자, 주문이요.
종우가 뭐.
미치겠네.
맛있게 드세요.
아니야, 이거 똑바로 해야 돼.
맛있게 드세요.
치즈, 치즈 위에, 치즈 위에.
치즈가 위에요. 똑같은 실수죠?
아니야, 치즈랑 이런 거 상관없어요.
아니야.
아니, 있어.
치즈가 위에요. 자, 맛있게 먹을게요. 마지막, 마지막입니다.
주문이요.
아이, 뭐야. 안 보여. 주문이 좀 까다로워요. 야, 이거 빼야 돼, 한번. 맛있게 드세요.
희연이 뭐야? 희연이 뭐야?
왜 이렇게 뻔뻔함? 아, 뭐야. 왜 치즈가 저기 있어?
예.
팅이다, 팅.
나야, 나야.
자, 이제 점수 계산, 점수 계산. 십일 점.
육 점.
일 점. 이십칠 점.
이십칠 점.
이십칠 점.
배달비는 없나요? <laughs> 배달까지 했는데.
페널티 없어요.
배달비 일 점 드릴게요.
<laughs> 예, 이겼다.
드릴게요. 아, 근데 어, 시론이 잘한다.
그니까.
그니까.
꼴찌 나와.
자, 시로짱. 맴매, 사랑의 맴매.
어디? 엉덩이 맞을게요.
둘, 따끔. 아!
와!
피하니까 더 아프지 않아, 여기로 와서?
이건 상언니.
<laughs> 바보 아니야?
<laughs> 상언니.